인생이 때론 가혹할 때가 있습니다. 그 터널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묻게 되죠. 하나님의 뜻. 거창하게 들릴진 모르지만, 음, 진짜로 하고 싶은 말은 따로 있습니다.
하나님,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세요?
신음하는 친구를 두고 정답 비슷한 걸 말해보지만 그게 답일 수 없다는 걸 나도 잘 압니다. 우린 아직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니까요. 지금 내가 해야 하는 건 정답이 아니라 그냥 그 친구와 함께 울어주는 겁니다.